전국 최고의 인성과 실력을 갖춘 학교가 있다. 이천십칠 년 교수학습평가 방법 혁신 우수학교 선정, 이천십팔 년 개방형 선택 교육과정 선도학교 지정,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교육문화체육공헌대상 교육 분야 학부모회 교육부 장관 표창, 이천십구 년 학교운영위원회 운영 서울특별시 교육감 표창, 이천이십 년 세계시민교육 우수학교 서울특별시 교육감 표창, 이천이십일 년 진로교육 우수학교 서울특별시 교육감 표창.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 그곳에 유네스코 학교, 세계시민교육학교로 지정된 특별한 학교가 있다는데, 전국 고교 평균을 뛰어넘는 대학 진학률의 비밀, 글로벌 여성 리더의 요람, 명문 고교 명일여자고등학교에 대해 알아보자. 보시는 표는 이천십칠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칠 개년 동안 서울의 사 년제 대학에 진학한 명일여고 학생 수입니다. 소위 말하는 명문대를 비롯하여 서울의 사 년제 대학에 진학한 학생들이 다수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가장 최근의 대학 진학률을 보실까요? 이천십칠 학년도 이후 이천이십삼 학년도를 제외하고 최근 칠 년 동안의 대학 진학률이 쭉 상승 곡선의 흐름을 타고 있죠. 이천이십삼 학년도는 명일여고 학생들의 높은 상향 지원과 강한 소신 지원으로 진학률이 다소 낮아졌지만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대학 진학률이 이십구 점 이 퍼센트이고 전국 사 년제 대학에 사십삼 점 삼 퍼센트 합격하여 여전히 진학률이 높습니다. 또한 최근 삼 년간 우리 명일여고의 사 년제 대학 합격률은 육십오 점 팔 퍼센트로 여전히 높은 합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는 학생들의 뚜렷한 상향 및 소신 지원으로 진학률은 다소 낮아졌지만 경희대 치의예과, 동국대 의예과, 전북대 의예과, 연세대 정예과, 고려대 정예과, 한국교원대 지리교육과 등 합격대학이나 학과로 보면 향상된 면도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가장 두드러진 전형은 수시의 학생부 종합전형과 정성평가가 반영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었습니다. 이렇게 진학률이 꾸준히 상승하거나 내용면에서 좋아진 배경에는 매년 학년별 삼 회씩 외부 전문가 위촉 대입 설명회, 학년별 일 대일 대입 맞춤형 컨설팅, 실력 있는 선생님들로 구성된 면접 티에프팀에서 진행하는 내실 있는 면접 지도 등 전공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변화하는 대입제도와 연계된 체계적인 진학지도가 여러분의 대학 진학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명일여고 글로벌 인재양성의 비밀은 명일여고만의 특별한 글로벌 쓰리씨 프로젝트입니다. 첫째는 역량을 키우는 인재양성 프로젝트로 인문학적 사고력 신장을 위해 멘토 교사와 함께하는 맞춤형 진로 독서 멘토링, 학습 코칭, 다양한 도서관 활용 교육, English Town, 영어 도서관을 활용한 영어 관련 프로그램 및 동아리 활동들이 활성화되어 있으며 서울대를 비롯한 외부 대학 연계 인문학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정과 실험 중심의 수학 과학 프로그램으로는 실험, 실습, 탐구 중심의 과학 및 컴퓨터 수업을 바탕으로 코딩 파티, 정보검색 동아리, 과학 동아리의 탐구 활동들이 운영되고 있고 소인 수학급, 모둠학습, 프로젝트 수업으로 운영되고 있는 맞춤형 수학 수업은 다양한 방과후 프로그램, 서울대를 비롯한 대학 연계 과학 프로그램 등과 함께 학생의 수학 과학적 탐구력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둘째, 배려와 상생의 인재양성 프로젝트로 학생 간 협력을 통해 연극, 뮤지컬, 영상 제작을 하는 협력 종합문화예술 프로그램, 평화교육 및 세계시민교육, 생태환경 탐사 및 문화유산 탐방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고 있고, 교내 동아리 활동을 확장하여 동아리연합, 학교연합 학생 대토론회, 세계시민교육 멘토링 교류활동과 같은 학교 간 협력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셋째, 창의력을 기르는 융합 인재 프로젝트로 앞서 소개해드린 수학, 과학, 인문학의 융합과 더불어 일, 이 학년 창체 독서, 융합 독서 발표회, 명예교사제, 생활기록부 개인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 기재할 수 있는 학기말 수업량 유연화 융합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예술적 감성과 건강 체력을 길러주는 예술체육 프로그램으로 체육 분야에서는 열정 가득한 체육 한마당과 명일 피트니스 프로그램 등을, 음악 분야에서는 일 인 일 악기 인성 함양교육, 학급 단합 작은 음악회, 뮤직비디오, 뮤지컬 등을, 미술 분야에서는 교과 융합 수업, 특화된 전공실기 방과후 프로그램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일여고 이 학년 재학생 학부모입니다. 우리 학교는 다양한 체험활동과 교육과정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중 대표적인 게 학년별 일 대일 맞춤 컨설팅과 서울대 연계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저희 아이는 이 진로 과정을 통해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우리 학교를 선택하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명일여고 재학생 학부모입니다. 저희 엄마들의 가장 큰 고민이 아이들 전공과 진로를 정하는 것인데요. 우리 학교에는 문과, 이과, 융합적인 활동들이 많이 있어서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진로를 찾아가게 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매 학기마다 관심 주제를 정하여 멘토링 선생님 두 분과 수업량 유연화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제 아이의 전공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명일여고 정말 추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일여고의 발빠른 소식을 전하는 발빠른 리포터 유예원.
김정민입니다. 예원씨, 최근 강동구 명일여고에서 좋은 소식이 정말 많다고 들었는데 뭔가요?
네, 명일여고의 좋은 소식이 너무 많아 제가 이렇게 한 군데 모아봤습니다. 정빈 씨, 하나 읽어보시겠어요?
음, 아, 학교 캠퍼스가 너무 예쁘다네요.
네, 명일여고는 학교 캠퍼스가 예쁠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수업을 직접 선택해서 듣고 좋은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명일여고 졸업생들의 생생한 인터뷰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좋아요!
저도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했죠. 어떤 학교를 선택할까? 많이 망설이고 고민하다가 선택한 것이 바로 명일여고였습니다. 그리고 삼 년을 보내고 졸업을 하고 느끼는 것은 그때 제가 정말 탁월한 선택을 했구나. 특히 수학 수업이 정말 좋았어요. 수준별 분반 수업으로 모둠별로 함께 풀고 발표하면서 재미도 있고 자신감도 키울 수 있어서 성적도 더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저의 자랑스러운 모교 명일여고에 여러분도 적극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강추합니다.
우리 명일여고의 가장 큰 장점은 수업부터 다양한 창의적 체험활동까지 교육과정이 아주 탄탄하다는 점 같아요. Follow Your Dreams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로를 탐색하면서 나만의 비전을 세웠고요. 국어 시간에는 나와 너, 우리를 주제로 하는 시를 쓰고 이 시를 사진에 담아보는 디카시 수업까지 명일여고에서는 제가 생각했던 수업 그 이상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서로 다른 모습을 인정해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배려해 주시는 모습이 우리 명일여고의 가장 멋있는 장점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이 학년도에 명일여고를 졸업하고 현재 카이스트 이 학번에 재학 중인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명일여고에는 정말 좋은 장점들이 있는데요. 먼저 학교 시설들이 정말 쾌적하고 깨끗합니다. 특히 야간 자율학습실은 정말 주변 스터디 카페 못지않은 좋은 시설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선생님들이 열정이 많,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여-, 약간 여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들 수 있다는 점. 정말 좋은 장점들이 많은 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명일여고 졸업생 박준서입니다. 명일여고에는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많은 활동들이 있고 저도 이런 활동 등을 통해서 대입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그중 제가 가장 유익하다고 느낀 활동은 명일여고의 진로독서 멘토링이었습니다. 진로독서 멘토링은 진로 혹은 관심사가 비슷한 학생들과 함께 모여 책을 읽고 생각을 나누는 활동으로 저는 이를 통해서 확장된 사고를 가지고 진로에 대해 더 넓은 탐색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또 학교에서 주관하는 영어 글쓰기나 영어 말하기, 토론 한마당 등의 활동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개개인의 능력치를 높일 수 있는 활동들이었습니다. 저는 재학 중에 명일여고가 학생들이 공부뿐만 아니라 그 외의 분야에서도 능력을 기르고 성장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해준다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명일여고의 우수한 점을 명확히 알게 되셨나요?
네, 그래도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 저의 교육과정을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고!
먼저 일 학년 때는 공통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정보를 포함한 열한 개 과목을 배웁니다. 이 학년과 삼 학년 때는 학교가 지정한 공통 교육과정을 배우고 자신의 대학 진학 및 진로 계획에 따라 선택 과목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 학년 때는 학교 지정 과목으로 문학, 독서, 수학원, 수학투, 영어원, 영어투, 체육, 미술을 배우고 선택 과목으로 제이 외국어 과목 한 가지와 국어, 영어, 수학, 사회탐구, 과학탐구 과목 중에서 네 가지 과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 학년 때는 학교 지정 과목을 운동과 건강, 미술 창작으로 최소화하고 학생의 진로에 맞게 과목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선택 과목으로는 이 학년 때와 마찬가지로 제이 외국어 과목 한 가지를 선택한 후 인문, 자연, 사회, 공학, 예체능 등 자신의 진로에 따라 국어, 영어, 수학, 사회탐구, 과학탐구, 예체능 과목에서 희망하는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특히 예체능 계열 전공 학생들을 위하여 체육 전공 실기, 미술 전공 실기를 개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교육과정은 인문, 사회, 자연, 공학
어느 방향으로 진학하더라도 자신의 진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저희 명일여고는 수업 방법의 혁신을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생별 수준 차이가 가장 심한 수학 과목의 학력 격차 완화를 위해 일 학년 때 수준별 소인수 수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모둠 협동학습, 거꾸로 수업, 프로젝트 수업 등을 통해 학생 참여 중심 수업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수업 방법에 맞는 환경 조성을 위해 카페형 교과교실을 조성하였고 자율학습실과 도서실을 글빛 카페, 글빛마당으로 혁신적으로 리모델링하였습니다. 첨단 수업이 가능한 미래온 교실, 소량 콘서트홀, 소량 컨벤션홀 등 미래지향적이고 현대화된 교육시설과 기자재를 마련하여 교육활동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하고 맛있는 급식, 쾌적한 매점 등 학생들의 건강과 복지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명일여고의 특별한 창의적 체험활동 중 하나는 학생회 활동입니다. 학생회에서는 각종 행사를 주체적으로 기획하고 진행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리더십을 함양하고 여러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동아리 활동으로는 다양한 일반 동아리와 상설 동아리가 개설되어 있으며 학교 축제에서는 동아리 발표회, 전시회 및 공연이 펼쳐져서 숨겨진 꿈과 끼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물들은 자신의 진로와 관련하여 포트폴리오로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학생들의 희망을 반영하여 실시하는 수련회와 교육여행은 자연 속에서 단체 활동을 통해 공동체 의식을 함양할 수 있고 생태, 문화, 역사에 대한 통합적 사고력을 키울 수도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교육여행에서 느꼈던 감동들은 소감문이나 사진 컨테스트, 유씨씨 행사 등을 통해 다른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어 고등학교 시절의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밝은 슬기, 어진 마음, 바른 행동. 명일여고의 바른 인성과 우수한 교육활동은 이미 대한민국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변화하는 교육정책과 연계하여 학생들의 희망과 선택을 존중하고 적극 지원하는 학교.
자유롭게 토론하고 자신의 무한한 가능성에 도전하고 실천하는 청소년.
이제 명일여고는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여성 리더 명문 고교로 비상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중학교 삼 학년 여학생 여러분. 학생에게 꿈과 행복을, 교사에게 보람과 긍지를, 학부모와 지역사회에 감동을 주는 명일여자고등학교. 바른 인성과 미래의 핵심 역량을 겸비한 글로벌 여성 리더의 요람. 명일여자고등학교에서 훌륭하신 선생님, 친구들과 같이 진리를 탐구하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며 여러분의 원대한 꿈을 이뤄 당당하고 지혜로운 글로벌 여성 리더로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여성 리더의 요람, 명일여자고등학교.